여러분 안녕. 여러분 잘 지냈습니까?
뭐야?
야, 요즘에 정말 날씨가 많이 추워요. 그죠? 여러분들, 그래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겠죠? 그죠? 그래도 우리들은 이렇게 날씨가 많이 추워도 좋은 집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집에만 들어오면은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요. 그죠? 집에 오면은 우리가 날씨가 추워서 잠을 못 자거나 공부를 못 하거나 그런 것은 전혀 없어요. 그죠? 자, 그런 반면에 이 세상 어떤 곳에서는 너무너무나 날씨가 추워서 밥도 잘 먹지 못하고 어떤 때는 얼어 죽는, 자, 그런 사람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 것을 비하면 정말 우리가 너무너무나 좋은 환경에 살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환경을 주신 그 하나님께 늘 감사드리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자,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같이 한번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찬양은 자, 나는 예배자입니다. 자, 그 찬양입니다.
이거 했다고 넘어가면 안 돼? 이거 뭐 쉽잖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이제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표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눈 감고 기도선에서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손을 똑바로 해야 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 이끌어 주셔서 또 주일을 기억하며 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일주일 동안도 늘 추위 가운데서도 건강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저희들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또 공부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를 소원하오니 우리들의 모든 예배를 받아주시고 열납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 모든 친구들 일주일간 살아가면서 지었던 모든 죄의 모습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흘리신 그 보혈로 덮어주셔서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친구들의 마음에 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 올해 한 해를 기억하면서 올해 한 해를 준비하면서 또 신학기를 준비하면서 먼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주셔서 늘 하나님께 또 기도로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일주일 살아갈 때에 함께 해주셔서 늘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늘 꿈을 주시고 또 비전도 허락하여 주시고 학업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열심도 주시고 또 지혜를 주셔서 능히 잘 감당케 도와주시고 이런 환경 가운데서라도 늘 부지런하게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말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자, 요한복음 자, 1장 자, 12절 그리고 13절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우리 다 같이 자, 12절, 13절 자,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자, 같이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자 12절 말씀 보니까 자 그 이름을 믿는 자, 즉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죠? 여기에서 이 권세라는 것은 자 권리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 권리가 주어져 있다. 이것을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은 자 원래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전혀 아니었다는 거예요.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절대로 절대로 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을 시켜 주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이 사람은 아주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영화 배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안젤리나 졸리라는 사람이죠. 자, 그런데 이 졸리에게는 자, 아들이 있어요. 누구냐니까 바로 여기에 있는 이 사람이에요. 그죠? 여기 보면 좀 이상하죠. 그죠? 여기 보니까 전혀 엄마와 다르게 생겼어요. 그죠? 전혀 보니까 닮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는 보니까 서양 사람이죠. 그런 반면에 아들은 동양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엄마는 보니까 키도 크고 눈도 크고 그리고 아주 피부도 하얗죠. 자, 그런 반면에 아들은 보니까 키도 작고 눈도 작고 그리고 피부도 하얗지 않다는 거예요.
너무너무나 다르고 서로 닮지 않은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바로 엄마와 아들의 관계라는 거예요. 어떻게 된 것일까요? 맞아요. 바로 그것은 이 졸리가 이 아이를 입양을 자기의 자녀로서 입양을 시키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아이는 원래는 캄보디아 사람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아이가 정말 어릴 때에 이 졸리가 자기의 아들로 입양을 시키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때부터 이 아이는 이 졸리의 아들로서 자, 그렇게 살게 되었고, 그때부터 정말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아이가 이 졸리의 자녀로 입양되지 않았다 그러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지금쯤 이 캄보디아에서 부모도 없는 채 정말 고아로서 정말 힘들게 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늘 용돈 걱정하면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아이는 바로 그 졸리의 자녀로 입양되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것을 누리면서 정말 행복하게 자, 그렇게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많은 사람들이 정말 부러워할 만한 자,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이 아이가 이제 이 나이가 많이 좀 들게 되어서 이 대학교에 갈 나이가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대학교를 보니까는 우리나라에 있는 대학교에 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언젠가 엄마와 같이 우리나라에, 한국에 같이 들어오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렇게 이 아이는 대학교 갈 때에도 전 세계에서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대학교, 자, 그런 대학교를 찾아서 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만큼 이 아이는 너무나 많은 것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물론 이 세상에는 무조건 입양되었다 해가지고 다 행복하게 사는 것은 아니죠. 어떤 때는 정말 나쁜 부모를 만나가지고 정말 정말 힘들게 살 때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부모를 만나가지고 좋은 부모에게 입양되어서 정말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자, 그런 사람이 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입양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물론 우리들은 집에 가면은 그 부모님의 그 자녀가 되기도 하죠. 자, 그런데 동시에 우리 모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들은 원래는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존재였다는 거예요. 전혀 우리들은 하나님을 전혀 닮지 않은, 자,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사람들은 매일마다 늘 죄를 지으며 살아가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매일마다 늘 거짓말하며 살기도 해요. 어떤 때는 자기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서 거짓말하기도 하죠. 어떤 때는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기 위해서 거짓말하기도 하죠. 자, 그런 식으로 우리들은 늘 죄를 지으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자, 그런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전혀 거짓말도 할 수도 없고 또 죄도 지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만큼 우리들은 하나님과 너무너무나 닮지 않았어요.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서 입양을 시켜 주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자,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생각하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들은 과연 무엇을 누리면서 살 수 있게 되었을까요? 자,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자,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두 가지만 말할 수 있어요. 그것이 뭐냐? 첫 번째는 바로 이거예요. 이것이 뭘까요?
뭐야?
이것은 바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마음껏 구하면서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뭐야?
그죠? 그래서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늘 마음껏 기도하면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뭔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 아버지께 달라고 기도할 수 있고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내가 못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도와달라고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 것처럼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뭔가 달라고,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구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이 집에 가게 되면은 여러분의 부모님한테 늘 뭐 해달라고 조르기도 하고 부탁하기도 하고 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사달라. 예를 들어서 날씨가 추운데 장갑 사달라, 아니면 가방 사달라, 뭐 신발 사달라, 뭐 컴퓨터 사달라. 자, 그래서 계속해서 계속 구하고 계속해서 조르잖아요. 자, 그래도 안 되면은 여기 있는 것처럼 막 땡깡 부리고 막 울면서, 자, 그렇게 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에게는 이렇게 함부로 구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학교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선생님 장갑 사주세요. 선생님 신발 사주세요. 선생님 가방 사주세요. 자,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죠? 오히려 학교에서는 선생님 시키는 거, 자, 그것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은 바로 부모님한테는 마음껏 뭔가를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 것처럼 우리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영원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마음껏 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것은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하나님께 구하거나 그렇게 할 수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특별한 권리, 특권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바로 하나님께 많이 구하면 구할수록 많이 얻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많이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겠죠? 자, 그런 반면에 하나님께 구하지 않으면은 바로 우리들은 그 하나님의 응답을 많이 경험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들은 바로 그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하나님께 늘 구하며 자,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떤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에는 어떤 때에는 부모님이 할 수 없는 것, 부모님이 도와줄 수 없는 것, 부모님이 해결할 수 없는 것, 자, 그런 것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들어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나에게 큰 병이 걸렸다고 해볼게요. 자, 그런 병이 있을 때에 부모님은 그 병을 직접 고쳐줄 수가 없겠죠. 부모님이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좋은 병원에 데려다 주는 거예요. 그렇죠? 부모님 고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어떤 병도, 이 세상 어떤 병도 당연히 고쳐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때에는 좋은 병원에서 또 좋은 의사가 고칠 수 없는 그런 병도 고쳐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 중에 어떤 사람은, 어떤 친구는 자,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 그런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공부 잘하는 것도 부모님이 공부를 잘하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부모님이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을 사주거나 또 좋은 학원에 보내주거나 그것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것뿐이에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실 수 있고 또 집중력을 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부모님이 할 수 없는 일들, 우리 부모님이 도와줄 수 없는 일들, 자, 그런 것도 얼마든지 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들은 늘 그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서 자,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은혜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과연 우리 믿는 사람들은 과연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엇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거예요. 이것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자, 신약 성경 말씀 중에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기 있는 것처럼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죠? 자, 여기에서 과연 상속자가 뭘까요? 자, 여기에 상속자라는 것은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에 그 부모님의 재산을 물려받는 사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영원히 살아계시지만 그런데 불구하고 하나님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과연 하나님의 재산 중에서 가장 큰 재산은 과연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천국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천국이 하나님의 재산 중에서 가장 큰 재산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안 믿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세상에 좋은 집도 안 믿는 사람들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또 안 믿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좋은 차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또 안 믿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좋은 컴퓨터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천국은 안 믿는 사람들이 절대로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천국만큼은 우리 믿는 사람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하나님께서는 이 천국의 문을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만 열어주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 그래서 나의 모든 죄의 문제는 예수님 때문에 해결받게 되었다. 이것을 믿는 사람에게만 천국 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이런 죄의 문제를 전부 다 깨끗하게 해결된 사람, 자, 그런 사람만을 천국에 들려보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만 천국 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이 세상에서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이 세상에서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천국 문을 안 열어주시는 거예요. 왜냐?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바로 천국은 우리 믿는 사람만이, 예수님 믿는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천국이 바로 하나님의 재산 중에서 가장 큰 재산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믿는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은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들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늘 그 하나님을 잘 믿고 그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그 하나님을 늘 예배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오늘 말씀을 정리하게 되면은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입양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께 마음껏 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재산인 바로 그 천국을 물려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더욱더 하나님께 늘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더욱더 잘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시겠죠? 같이 자 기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눈 감고 자 기도선하면서 같이 기도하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늘 감사드리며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일주일간 더 잘 지냈다가 또 다음 주에 또 같이 즐겁게 예배 드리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clears throat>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